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신 이 복된 새날, 내 사랑하는 주님을 더 알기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 알게 하시고 우리 삶에 주께서 함께 하시는 역사들을 통해 알게 하시고 그런 느낌과 이루어진 일과 지각과 깨달음이 아니라 성령께서 친히 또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는 은혜가 가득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이 장 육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이 장 육 절부터 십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사사 시대를 살아가는 이스라엘이 대체 어떤 세대이기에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며 살아갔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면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십 절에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알지 못했다라고 두 번이나 반복하며 강조하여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지 못하였다 한 이 의미를 좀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몰라서 알지 못한다 하는 의미도 있지만 알기는 아는데 모른 척 잡아떼고 그 사람과 상관없다라고 할 때도 나는 알지 못한다 라고 하죠. 그 장면이 새벽닭 울기 전에 베드로가 예수님 부인할 때 정확하게 기록이 됩니다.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한다. 베드로가 그렇게 부인하죠.
그러니 먼저 여호수아 이후 세대가 하나님을 정말 알지 못하는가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알지 못한 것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됩니다. 왜냐? 육 절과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기 두 가지를 말씀해 주고 있는데, 하나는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고 결코 이야기할 수 없는 것이죠. 왜냐? 원래 살던 땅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약속의 땅을 각 지파마다 가서 거기 있는 가나안 족속과 전쟁하여 승리하고 자기 기업으로 각자 차지해서 살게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기 기업으로 각자 차지했습니다. 각자. 그러니까 각자 하나님이 이것을 내게 주셨다는 것을 알지 못할래야 못할 수 없는 것이죠. 게다가 이 일 후에 뭐 몇 세대가 지난 것도 아니고 겨우 그 다음 세대이기 때문에 알지 못한다는 건 말이 되지 않습니다. 또 다음으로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 또한 그 뒤에 생존한 장로들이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을 섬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아닌지 몰라도 분명 그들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을 알고 섬겼던 때가 분명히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모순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라고 한 것은 아예 전혀 모르는 것이 아니라 알지만 모른 척 잡아떼는 것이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가나안의 방식과 가치와 문화와 종교를 따라가고 따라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말씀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성경에서 다른 곳에 사용된 알지 못한다라는 표현들을 살펴보면 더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출애굽기 일 장 팔 절에 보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것은 물론 세대가 많이 흘러서 요셉을 실제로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다스리고 있다라는 의미죠. 그러나 오늘 우리를 생각해 볼 때 우리 역사 속에 위대한 업적을 남긴 세종대왕이나 또 나라를 구한 이순신 장군, 우리가 본 적도 없고 어떤 의미로 알지 못하지만 세대가 이렇게 많이 흘렀는데도 오늘날 우리도 그들을 알고 있는 것을 감안해 본다면 애굽이 칠 년 흉년이 들어서 애굽만 아니라 그 당시 세계가 다 망하게 될 위기로부터 건져낸 위대한 총리 요셉을 모른다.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일이라는 겁니다. 게다가 그의 후손들이 애굽에 여전히 살고 있습니다. 요셉의 후손들이요. 그러니 요셉을 알지 못한다는 것은 모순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곧바로 이어서 그가 백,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했던 그 요셉을 알지 못한다 한 애굽왕 바로의 말을 전해줍니다. 즉 이스라엘이 애굽보다 많고 강해진 것이 두려워서 애굽의 근심이 된 그 정치적 형편 속에서 요셉을 모른다. 요셉의 업적 지우기, 요셉 모르게 하기의 정책을 실행했다. 요셉을 다 부정하기 시작했다. 라는 거죠. 그래야 이스라엘을 자기들의 통제 아래 두고 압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에 보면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이야말로 모른다는 의미가 아니라 알지만 모르는 척 상관없이 나쁜 행실들을 저지르며 살았다는 의미죠. 왜냐? 그들의 아버지가 제사장이니까요. 아버지 엘리만 제사장이 아니라 자기들도 제사장이니까요. 그런데 레위기 말씀대로 제사를 집전하는 제사장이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는 것은 그야말로 어불성설입니다. 그래서 곧바로 이어지는 내용은 엘리의 두 아들들이 다른 것이 아니라 제사 드리는 자리에서 벌인 악행을 전해주면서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무엇보다 오늘 사사기를 보면 이어지는 십이 절 십삼 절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렸다 두 번이나 반복하여 말씀합니다. 이 원문에 버렸다라는 말은 남겨두고 가다, 저버리다, 배반하다, 포기하다, 떠나다 그런 의미입니다.
알지도 못하는데 저버릴 수 없는 것이고, 알지도 못하는데 배반하여 버릴 수는 없는 것이고, 머무른 적이 없는데 떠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는 것은 실제로 아무것도 알지 못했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알지만 모르는 것과 똑같이 살았고 하나님을 전혀 인정하지 않은 채 하나님을 버려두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모든 삶을 살았다라는 의미입니다. 중요한 것은 왜 이렇게 되었느냐라는 것이죠. 이것을 충분히 알 수 있도록 칠 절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라고 말씀해 줍니다. 이 사람들이 다 죽게 되자 이렇게 됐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이 큰 일, 곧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열 가지 이적과 홍해를 가르고 애굽 군대를 몰살시킨 그야말로 본 적 없는 크고 놀라운 일이 펼쳐지는 것이라는 생각에 갇히게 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요단강이 갈라지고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을 본 적이 없는 세대가 하나님을 알기는 알지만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이 살게 되었다 여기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 여러 곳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큰 일은 뭐 요단강이 갈라지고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뭐 그런 기적이라기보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라는 것을 분명히 밝혀줍니다. 특별히 시편 백육 편에 애굽에서 큰 일을 행하신 그의 구원자 하나님을 그들이 잊었다라고 하면서 그 큰 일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구원임을 명백히 전해줍니다. 그러니까 이 큰 일을 두 눈으로 보았다 하는 것은 물론 요단강이 갈라지고 여리고성 무너지는 것을 눈으로 보았다는 것도 포함하지만 그냥 그 기적을 눈으로 보았다, 목격했다, 그것 얘기하는 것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큰 일을 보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을 보고 깨달아 알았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된 이유, 하나님을 저버리고 배반하여 버린 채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게 된 이유는 나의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깨달아 알지 못한 데 있다라는 겁니다. 죄인은 하나님의 구원이 없이는 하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살면서 이 사실을 까맣게 잊고 만 것이죠. 젖과 꿀이 흐르는 이 땅에 정착하고 살게 되자 이제는 하나님 없이도 내 힘으로 살만하고 또 살 수 있다 여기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걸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그 구원의 감격과 감사를 다 잃어버렸다는 거죠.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이스라엘이 어떤 뭐 큰 죄악을 저질러서가 아니라는 걸 주목해야 합니다.
이 가나안 땅에 지금 내가 이렇게 살고 있는 그 은혜와 감사와 감격이 희미해져 가고 잃어버리게 되자 하나님과 그냥 상관없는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 역시 똑같습니다. 죄의 삯이 사망입니다. 그런데 지난밤 주님께서 우리 모든 죄과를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다 옮겨버리시고 도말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죄의 삯인 사망을 받지 않고 오늘 또 이렇게 새날을 맞이하고 새 생명 받아 사는 것임을 깊이 깨달아 알고 하루하루 살아가야 합니다. 아, 내가 살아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구원의 증거고, 아, 내가 이렇게 호흡하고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내게 큰 일을 행하신 것이구나. 그런데 우리가 거기서 벗어나서 뭐 문제가 해결되고 기도가 응답되고 어떤 보지 못했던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이 펼쳐져야 하나님이 구원하시는구나, 역사하시는구나, 살아계시는구나 이렇게 여기게 되는 데서 문제가 시작된다는 거죠. 이스라엘이 그랬다는 겁니다. 이렇게 새날이 펼쳐지고 내게 생명이 또 허락된 것 자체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인지 깨달아 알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오늘을 그냥 내 날로 살게 됩니다. 이 생명 내 것인 줄 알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서 내가 주인 되어 하나님과 상관없는 선택과 결정 내리고 말과 행동을 하며 살게 마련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전장에 내몰아 죽게 만드는 죄를 범한 후에 이것을 깨달아 알고 회개하면서 이렇게 간구합니다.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공동번역 또 쉬운 번역들을 보면 이것은 우리가 잘 아는 찬양가사 그대로입니다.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서. 하나님, 나는 왕이 될 자격도 없고 조건도 없고 그런데 도저히 왕이 될 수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왕이 되게 하신 은혜, 하나님이 왕이 되게 하시고 또 사방에 평안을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잊어버려서 내가 왕이니까 내 마음대로 해도 된다고 생각했던 것 회개하고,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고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 내가 이렇게 있는 것 자체가 주님의 크신 구원의 역사입니다. 제가 양을 칠 때는 그 구원의 기쁨을 알고 살았는데 왕이 되고 나서 이렇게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 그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서. 이 찬양이, 이 기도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와 찬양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내게 호흡 주셔서 살게 하시는 역사, 나 같은 자가 예수 믿어 구원받게 하신 역사, 나처럼 연약한 자가 그 믿음 잃지 않고 오늘도 이렇게 새벽부터 나와 예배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살게 하시는 이 놀라운 역사가 그 어떤 기적보다 더 큰 기적이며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행하신 큰 일임을 분명히 깨달아 알게 하시기에, 이 마음 변치 않도록 성령께서 붙드시기에 그 구원의 기쁨 가지고 이 복된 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알지 못하는 것 아니라 오늘의 걸음걸음마다 나를 살게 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심을 더 분명히 알고 온전히 알게 하시는 귀한 은총 더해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구원의 기쁨 우리에게 다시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연약한 우리는 자꾸만 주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잊고 살아갑니다. 내가 살고 있는 것 자체가, 내가 여기 나와 예배하는 것 자체가 그 어떤 것보다도 더 큰 기적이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행하신 가장 놀랍고 큰 일인데, 하나님 이것을 깨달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일이 없도록 오늘도 성령으로 나를 깨우치시고 이 기도의 시간 우리에게 하늘문을 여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구원의 기쁨이 내 안에 충만하기에 오늘도 나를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 감격이 사라지지 않게 하여 주시기에 오늘도 주와 함께 동행하고 그 걸음걸음마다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은총을 누리며 복된 걸음으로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기도의 시간 성령 하나님 우리 마음 중심을 주장하여 주시고 마땅히 기도할 것들을 주 앞에 아뢰며 그 무엇보다 하나님 더 온전히 알기를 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내 사랑하는 주님 더 깊이 알고 풍성히 알고 온전히 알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